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외무성 신임 대미협상국장 담화를 통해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최근 발언을 비난하면서 대화의 뜻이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북한 지도부와의 대화 재개 의지를 밝혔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은 삼십 일 외무성 신임 대미협상국장의 담화를 통해 마이크 폼페오 미국 국무장관을 비난했습니다. 폼페오 장관이 최근 지 세븐 외무장관 회의를 마친 뒤 북한 비핵화 촉구와 대북 압박을 강조한 데 대한 반발입니다.
The G seven and all nations must remain united in calling on North Korea to return to negotiations and stay committed to applying diplomatic and economic pressure over its illegal nuclear and ballistic missile programs.
이름을 밝히지 않은 신임 대미협상국장은 폼페오 장관의 이 발언을 망발이라고 비난하고 친서를 거론하며 정상 간 친분이 아무리 훌륭해도 미국의 적대시 정책을 변화시킬 수 없다면서 북한은 북한의 길을 갈 것이라는 기존의 입장을 다시 반복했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삼십 일 아시아 각국 언론과의 전화 회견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북한의 인도적 지원 의사를 직접 전달했다면서 북한과 지도부와의 대화 재개를 희망한다는 뜻을 다시 밝혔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싱가포르 일 차 정상회담 후 미국은 협상 진전과 그런 기회를 얻기 위해 매우 노력해왔다며 북한 지도부와 다시 마주 앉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We hope that we will get this opportunity to sit down with the North Korean leadership again and begin to chart a path forward to a brighter future for the North Korean people.
다만 그런 충분한 진전을 이루기 전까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인 대북 제재는 계속 집행되고 제자리에 있을 것을 분명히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의 담화가 기존의 입장을 되풀이한 것일 뿐이라면서 지금 같은 교착 상황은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I see this as just a continuation of the same thing we've been hearing really since the collapse of the Hanoi summit. And, you know, part of the foreign ministry's job is to blame the United States for the failure of progress in negotiations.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는 북한이 제재 해제와 관련된 것이 아니면 여전히 대화에 관심이 없다는 뜻을 밝힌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같은 상황이 올해 십일월 미국 대선 때까지 이어질 수 있다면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북한의 셈법 변화 등 일종의 변수를 만들어낼 가능성을 배제하진 않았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북한이 국제기구들에게 긴급 요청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물품들이 이제 북한에 들어갔다고 국제기구들이 브이오에이에 전했습니다. 북한 보건당국은 조만간 이 물품들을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평양 사무소 내 직원 철수로 방역물품 배분 모니터링이 어려워진 스위스는 지원 일자를 일단 미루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의 긴급 요청에 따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물품을 준비하고 물품 반입을 기다려왔던 국경 없는 의사회가 삼십 일 브이오에이에 반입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 측은 지원 물품들이 북중 국경지역 단둥에 도착한 지 십오 일 만에 북한에 반입됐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의 긴급 지원 요청 후 거의 두 달 만입니다. 국경 없는 의사회는 마스크와 장갑, 보안경, 손소독제와 같은 개인 보호용품과 항생제 등 의약품이 지원 물품에 포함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도 이달 초 단둥에 대기시켜왔던 지원 물품들이 북한에 반입됐다고 브이오에이에 밝혔습니다. 장갑과 의료용 마스크 엔 구십오, 외과 수술용 마스크를 비롯해 적외선 체온계 등이 북한에 도착했으며 조만간 평양에 있는 보건당국에 전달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유니세프는 다만 지원 물품 전달 시점은 명시하지 않았지만 예상보다 이 주 정도 지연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대북 지원 물품을 전달하기로 했던 스위스 당국은 대북 지원 물품의 배분이 제대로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는 모니터링이 제대로 되기 어렵다는 판단 아래 물품 지원 일정을 연기했습니다. 스위스 외교부는 북한 요청에 따라 개인 보호용품 등을 북한 내 병원에 전달할 계획이었지만 이달 초 평양 상주 직원들이 북한의 신종 코로나 봉쇄 조치 등에 따라 철수해 대북 지원 물자 전달과 모니터링을 확신할 수 없다면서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 물자를 전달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삼십 일 아시아 각국 언론과의 전화 회견을 통해 북한의 신종 코로나와 관련해 돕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던 사실을 다시 밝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그러면서 북한 지원은 국제기구를 통해 제안했다면서 미국은 인도주의적 지원이 북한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북한 정권의 정당성이 판단될 수 있으며 이와 관련해 북한은 정확한 통계를 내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로버트 킹 전 미국 국무부 북한인권특사는 삼십 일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한미경제연구소가 인터넷으로 개최한 간담회에 참석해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통계를 밝히지 않는 이유를 묻는 질문에 이같이 말했습니다. 킹 전 특사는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북한 정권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제대로 된 통계를 내놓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자가 한 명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북한이 국제사회 등에 긴급 지원 물품을 요청하고 있는 가운데 북중 국경 인근 부대에서 지난 이월 말 이후 코로나 감염 의심 사망자가 백 명 이상 발생했다는 일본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 등 북한 내 확진자 발생 가능성에 대한 보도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은 학문의 자유가 거의 보장되지 않는 나라로 전 세계에서 학문 자유지수가 가장 낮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독일 베를린에 본부를 둔 비영리 연구기관인 세계공공정책연구소는 삼십 일 발표한 세계 학문 자유지수 보고서를 통해 연구와 가르침, 학술 교류와 지식 보급의 자유 등을 평가한 지수에서 북한이 전 세계 평가 대상 백사십사 개 나라 가운데 최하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학문의 자유가 가장 폭넓게 보장되는 나라 순으로 매긴 학문의 자유보장국가 등급에서도 이 등급을 받아 중국과 쿠바, 이란, 시리아 등과 함께 최하위 그룹에 포함됐으며 일 점 만점의 평가지수 점수에서 영 점 영일일 점을 기록해 한 단계 위인 아프리카 국가 에리트리아의 영 점 영일오보다도 더 낮았습니다. 보고서는 이처럼 중국 등 일부 억압적 국가에서 성과를 위해 학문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다면서 자유로운 학문 교류와 사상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그 성과도 빛이 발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과 한국 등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자유와 인권운동을 주도했던 손인식 미국 어바인 베델 한인교회 은퇴 목사가 지난 이십팔 일 별세했다고 교회 측이 밝혔습니다. 향년 칠십일 세인 손 목사는 지난 이천사 년 북한의 자유를 위한 미주 한인교회 연합을 설립해 미국 의회가 북한 인권 법안을 채택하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국제적으로 북한 주민들의 자유와 인권, 선교 운동을 주도해왔습니다. 또 십 년 전부터 워싱턴에서 매년 한인 일 세와 이 세 등이 참가하는 횃불 집회를 개최해 북한 인권에 대한 미국 의회와 정부의 관심을 촉구하고 한국 내 탈북민 교회와 단체들의 활동을 활발하게 지원했습니다. 한국 내 탈북민 사회는 북한 인권과 선교의 대부로 불렸던 그의 타계 소식에 애도를 표하고 있는 가운데 어바인 베델 한인교회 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고인의 장례 예배를 오는 일 일 가족 예배로 진행하고 실황은 온라인으로 생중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